이거 냉장 보관하면 안 된다고요? 우리가 마트에서 장을 봤다 하면 일단 냉장고에 넣는데요. 하지만 냉장 보관하면 상태가 더 나빠지는 것들도 있습니다. 바로 참기름인데요. 참기름을 냉장 보관하면 이렇게 침전물이 굳게 되는데 이러면 고소한 맛과 향이 떨어질 수 있어 실온 보관하는 게 좋고 그늘진 곳에 보관하면 최대 이 년까지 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들기름은 빛과 열에 민감해서 산패되기 쉽기 때문에 반드시 냉장 보관해주세요. 그 다음 마늘은 수분에 취약해서 껍질째 냉장고에 넣으면 싹이나 곰팡이가 쉽게 피기 때문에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게 좋고, 이미 껍질을 제거한 마늘은 밀폐 용기에 설탕이나 소금을 깔아 냉장 보관하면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양파도 습기에 취약해서 냉장 보관하면 곰팡이와 끈적한 액체까지 흘러 악취가 날 수 있는데요. 양파만 그대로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게 좋지만 만약 껍질을 이미 깐 상태라면 랩이나 키친타올로 감싸서 밀폐 용기에 담아 보관해야 한 달까지 두고 먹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